자, 유리화 했어요?
네.
자, 유리화하면 얘는 A는 얼마예요?
1 루트 2.
마이너스 루트 2.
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.
그치, 마이너스 뭐?
1 플러스 루트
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나와?
네.
이거 맞니?
네.
자, 그 다음에 B는?
플러스
1 1 루트 2.
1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1
마이너스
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 나와?
예.
네.
유리화부터 잘 못하면 문제 못 푸는 거죠. 돼요? 갑니까?
네. 네.
됐어?
네.
오케이. 자, 해볼게요. 자, 얘들아 해볼게. 얘들아 봐봐. 이거를 A 집어넣고 B 집어넣고 AB 집어넣고 계산하면 안 돼. 안 돼. 이렇게 계산해보자. 봐. 잘 보세요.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지금은 너희들이 이거까지가 다 만족할 것 같아. 자, 얘 A 더하기 B의 제곱해주면 얘 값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아, 미안해. 얘 전체 값 되려면 여기다 얼마 해주면 되니?
5A.
아니야. A 제곱에 B 제곱이지.
오.
여기다가 2AB가 들어있지, 여기는.
네.
그러면 5AB 되려면 얼마 해야 되는 거야?
2 3
3AB 해주면 되는 거 맞아?
네.
맞니?
네.
맞지? 자, 이렇게 보는 시선도 중요하고. 맞아요?
네.
계산 일단 해볼게요. A 더하기 B 값은 얼마예요?
A 제곱 더하기 B 제곱.
아니, A 더하기 B 값 얼마냐고. 얘랑 얘 더하는 거야. 그럼 얘 지워줘, 지워져.
네.
그치?
네.
그럼 마이 마이니까 얼마야? 얘 마이 2니?
마이너스 2.
맞아?
네.
그럼 마이너스 2의 제곱은 얼마야?
플러스 4.
4. 맞아?
네.
그러면 AB를 곱하면 돼. 근데 AB를 곱하자니 딱 보니까 합차야?
네.
그럼 마이너스 1을 제곱하면 얼마야?
1.
1. 루트 2 제곱하면 얼마야?
2.
2. 맞아?
네.
그래서 1 마이너스 2지.
네.
그럼 얘는 얼마 나오는 거야?
마이너스
마이너스 1 나오니?
네.
그 마이너스 1 여기다 대입해 안 해?
해요.
하면 얘는 얼마야?
마이너스 네.
마이너스 3이니? 그럼 답은 얼마야?
1.
1이다 라고 놓고 푸는 게 훨씬 더 빠를 거야. 다시 A제곱 집어넣고 B 해서 제곱 넣고 다시 AB 곱해가지고 다 계산해 안 해? 다 계산하면 안 돼요. 어려워져. 알았지? 돼? 맞아요?
네.
가능해?
네.
네.
자, 지금은 여기까지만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55, 마지막으로 이제 583번 하고 밥 먹읍시다. 자, 유리화 하세요.
고등부 입시 설명회가 있어서 옆에가 되게 시끄러울 거야. 그러니까 지금 밥 먹을 시간 줄 테니까 최대한 조용히 나갔다가 조용히 오셔야 됩니다. 자, 어?
지금 하는 거예요. 지금 하는 거예요.
지금
왜 지금 해요, 굳이?
5시부터 하니까. 자, 유리하신 분들은 저를 보시면 됩니다. 유리화 하면 얼마 나오죠?
16 마이너스 4분의 10분.
얘 되게 엄청 길어서 그치, 뭐 몇 분에 몇 분 나오는 것 같은데. 4 더하기 2 루트 3이 되고 위에도 4 더하기 2 루트 3 맞니 이거?
네.
그럼 얘는 계산하면 16이죠?
네.
16 빼기 4, 3, 12니까 16 빼기 4니까 얼마야?
4분의
16 빼기 12니까 얼마?
4.
4 되는 거 맞아?
네.
아, 위에는 4 더하기 2 루트 3이지?
네.
얘를 계산하면 잘 보세요. 자, x는 이렇게 계산하면 1이니 1?
네.
자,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야? 2분의 1 루트 3 이렇게 쓸 수 있어?
네.
아, 물론 이거 말고 저는 이렇게 써도 돼요. 이렇게. 상관없지?
네.
가능해?
네.
자, 그런데 이거 질문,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. 이건 이제 마지막인데 이거 연습 좀 하자. 4x제곱에 마이너스 6x에 더하기 3이야? 이거를 그럼 대놓고 여기다 집어넣는다고 했어 내가? 안 했지? 기억나니? 일단은 손을 좀 써보자. 얘 넘겨 안 넘겨?
네.
자, 넘기면 x에 마이너스 1 되는 거 맞아?
네.
는 2분의 루트 3이지? 그걸 제곱했어 안 했어 내가?
했어요.
이렇게 반드시 해줘야 돼 이렇게. 알겠니? 그럼 제곱해주면 얼마야? 얘는 x의 제곱이야? 얘는 마이너스 2x야? 더하기 얼마니? 1이니? 오케이. 얘는 얼마야? 밑에는 4부 3이지? 밑에 4분의 3 되는 거 맞아?
네.
자, 여기까지 쫓아왔지?
네.
자, 근데 중요한 건 여기 4가 마음에 안 들어. 그래서 4를 곱해줘 안 곱해줘?
돼요.
그럼 얘 보이니 이 모양 이제?
네.
해볼게. 4 x의 제곱이니? 해주면 얼마야? 마이너스 얼마야? 8 x야? 같이 해야지. 여기 얼마? 4 되는 거 맞니?
네.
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?
4.
3이다. 오케이. 아직 안 끝났어요. 이거 질문하는 거잖아. 그치?
앞에다가
맞아? 아직 안 끝났어. 안 끝났어. 안 끝났어. 봐봐. 지금 4x제곱 보이지?
네.
좀 봐봐. 나는 얘 대놓고 이거 만들고 싶대. 그러면 내가 이렇게 쪼개볼게. 이거 연습해보자. 4x제곱에 마이너스 6x에 마이너스 2x 더하기 4는 3 될 수 있어. 이렇게?
네.
그럼 얘 이제 얘 만들어졌지. 얘.
네.
그럼 얘 값은 얘로 넘길 수 있어. 이렇게?
네.
그럼 는 해놓고 볼게. 얘는 2x니? 넘겼고 얘 넘기면 얼마야? 마이너스 1 되는 거 맞아?
네.
네.
맞아. 이거 맞지?
네.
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
자, 그러면 얘 대신에 뭐 쓰면 되는 거야?
2x.
2x-1을 써주고 여기 뒤에다 3 있지, 3.
네.
아, 그럼 결국 뭐 계산하는 거야?
2x.
2x 더하기 2 값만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네.
얘 값은 이거 계산하는 거야. 이거. 근데 얘 2로 묶을 수 있어, 없어?
있어요.
얘 이렇게 되는 거지, 이렇게.
네.
그럼 x가 얼마? 얘지, 얘?
네.
집어넣어 볼게. 1 더하기 2분의 루트 3에 더하기 1이니까 얘는 2가 되는 거 맞니, 이거?
네.
이거 맞아?
네.
답 나왔어. 거의 다 나왔어, 이제. 얘 계산하면 얼마? 얘 얼마니?
4.
4에다가 얘 계산 얼마야?
루트 4.
루트 3. 답은 얼마야? 그치. 4 더하기 루트 3. 이거 연습 좀 해야 돼. 어? 되니? 자, 밥 먹는 시간 줄 테니까요. 5시 반까지 오세요. 알겠지? 많이 드릴 순 없고. 자, 밑에 옆에 고등부 있어가지고 또 뭐라 한단 말이야. 그래서 오늘은 30분만 줄게요.
이거 제곱 왜 안 되지?
어?
까지.
이걸 제곱해줘야지 이거니까.
지금 보낸 거 아니야?
안 하면 그대로 하면 되게 하는데.
그렇게 하면 어려워.
차야, 차야, 같이 가. 나 보충하러 갈 거야.
멀리 멀리 가지 마. 짜장면도 먹지 마. 어? 야, 멈춰줘, 멈춰줘.